사람을 만날 때 꼭 해야 할 세 가지. 지혜로운 인간관계의 시작. 우리는 하루에도 수많은 사람을 만나며 관계를 맺습니다. 가족과 함께 아침을 먹고, 동료들과 업무를 나누고, 친구와 연락하고, 이웃과 인사를 나눕니다. 때로는 카페 직원이나 마트 계산원처럼 낯선 이와도 짧은 대화를 나누지요. 그러나 모든 만남이 따뜻한 기억으로 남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만남은 용기와 힘을 주지만 어떤 만남은 상처와 불편함을 남깁니다. 그 차이는 우리가 사람을 대하는 태도와 마음가짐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은 사람을 만날 때 꼭 기억해야 할 세 가지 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일. 마음을 여는 것. 우리는 흔히 상대를 첫인상으로 판단합니다. 말투, 옷차림, 직업, 사회적 지위 등 겉모습으로 결론을 내려버리곤 하지요. 그러나 진정한 만남은 상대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순간에 시작됩니다. 한 신입생은 늘 저 사람은 나랑 맞지 않을 거야 라는 생각으로 친구를 사귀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마음을 열고 먼저 다가갔을 때 평생의 친구를 얻었습니다. 미국 심리학자 칼 로저스는 말했습니다. 진정한 만남은 상대를 판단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때 일어난다. 마음을 열면 신뢰의 다리가 놓이고 상대도 자연스럽게 다가옵니다. 이. 귀를 기울이는 것. 많은 사람들이 말 잘하는 능력을 성공의 비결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인간관계에서 더 큰 힘은 경청에 있습니다. 업무에 적응하지 못해 힘들어하던 신입사원에게 모두가 조언만 쏟아냈습니다. 그러나 한 선배는 조언 대신 정말 힘들었겠다라며 조용히 들어주었습니다. 그 한마디가 신입에게는 가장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경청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귀로 듣는 것, 그리고 마음으로 듣는 것. 상대의 말 뒤에 숨어 있는 감정을 읽어내는 것이 진정한 경청입니다. 링컨은 말했습니다. 대중은 말 잘하는 사람보다 자기 이야기를 들어주는 사람을 더 오래 기억한다. 경청은 기술이 아니라 태도입니다. 나는 당신을 존중합니다 라는 메시지를 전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 바로 듣는 것입니다. 삼. 존중을 표현하는 것. 존중은 마음에만 두면 의미가 없습니다. 반드시 표현되어야 합니다. 회의 시간 한 상사가 막내 직원의 아이디어를 진지하게 듣고 말했습니다. 좋은 생각이네. 내 의견이 꼭 필요해. 그 말 한마디가 막내의 자신감을 세우고 결국 큰 성과로 이어졌습니다. 존중은 고맙다는 말, 따뜻한 인사, 작은 배려에서 시작됩니다.
표현되지 않은 존중은 존재하지 않는 존중과 같습니다. 존중이 쌓이면 관계는 신뢰라는 뿌리를 내립니다. 공자는 말했습니다. 존중은 멀리 있는 사람을 오게 하고 가까운 사람을 따르게 한다. 사람과 사람의 만남은 또 하나의 세상을 만나는 일입니다. 작은 말과 태도가 상대의 마음에 씨앗처럼 남아 시간이 지나 열매를 맺습니다. 그 열매가 달콤할지 쓸지는 우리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마야 안젤루는 말했습니다. 사람들은 당신이 무슨 말을 했는지 잊어버릴 것이다. 그러나 당신이 어떤 감정을 느끼게 했는지는 결코 잊지 않을 것이다. 결국 인간관계는 감정에 의해 기억됩니다. 상대가 나와 함께하며 느낀 따뜻함이 관계의 길이를 결정합니다. 관계는 화려한 말솜씨나 특별한 기술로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마음을 열고 귀를 기울이고 존중을 표현하는 소박한 태도가 가장 깊은 연결을 만듭니다. 영국의 작가 체스터턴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간의 행복은 얼마나 많은 것을 가졌는가가 아니라 얼마나 진심으로 연결되어 있는가에 달려있다. 다음에 누군가를 만날 때 이 세 가지를 기억하십시오. 그 만남은 이전과는 다른 깊이를 갖게 될 것이며 그 안에서 우리는 서로에게 가장 인간다운 온기를 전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